이렇게 말씀, 제 유튜브 통해서 말씀드릴 때 내가 좀 답답해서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면은 올해는 그냥 앉아 계시고 내년에 2월달 음력 1월 지나서 2월달부터 이동을 하시면은 그때는 앉은 자리가 정말 내 자리가 된다라고 그러죠.
오케이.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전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호랑이띠분들 운세를 볼 건데 21년 이제 연말부터 해서 22년도까지 한번 간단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24에서 25이 되시는 분들.
이분들은 작년에 아마 이동하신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작년에 뭐 예를 들어서 학생이신 분들은 뭐 다른 데로 복학을 한다던가, 그리고 직장 다니신 분들은 작년에 자리 이동이 있었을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그 자리 이동이 했던 분들은 저기 올 상반기까지는 좀 답답한 기운이었어요. 그래서 5월까지만 그냥 답답한 기운 하시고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시고 내년에 움직이세요. 올해는. 물론 뭐 이건 평균 저기 통계학적이기 때문에 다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쵸. 네.
그러니까 통계학적으로 내가 이렇게 말씀 제 유튜브 통해서 말씀드릴 때 내가 좀 답답해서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네.
그러면은 올해는 그냥 앉아 계시고 내년에 2월달 음력 1월 지나서 2월달부터 이동을 하시면은 그때는 앉은 자리가 정말 내 자리가 된다라고 그러죠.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36에서 37이 되시는 분들이죠.
네.
병인생 분들.
이분도요.
네.
축하드립니다.
왜요?
내년에는 이 범이 범을 만나면서 범이에요.
네.
범이 범을 만나면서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성주운이 들어와요. 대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10년 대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번 내년에는 아마 통계학적으로 대체적으로 보면은 거진 한 60% 정도 계신 분들이 금전이 좀 돈다던가 문서가 는다던가 그런 한 해가 들어오기 시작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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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6, 7 분들은
생일 잠깐만 생일달에 5월달 가지신 분들 또 음력 9월생이 분들 범띠 아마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네. 네.
기대해 보세요.
오케이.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48에서 49이 이제 되시는 분들이죠.
네, 네. 갑인생 범띠 48 올해 그죠?
네.
자, 올해 이분들 아마 문서 지니신 분들 많으실걸요. 뭐 사업에 문서가 는다던가 또 예를 들어 쉽게 생각지도 않은 금전이 들어온다던가 사업이 좀 늘어난다던가 아마 그게 저기 하반기부터 들어올 거예요.
네. 네.
들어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뭐든지 늘리셔도 참 좋은 한 해니까 지금부터라도 늘리세요.
근데 이분들은 또 의외인 게 선생님들 막 이제 무속인 선생님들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 아홉 수, 아홉 수, 아홉 수 조심해야 된다고.
네. 네. 그렇죠. 아홉 수는 물론 다 조심하게 넘어가야 돼요.
네.
근데 넘어가는데 이 아홉 수도 나이만 갖고 따지는 게 아니라 내가 생일 달에 또 개인마다 생일 달이 다 틀리잖아요.
네.
그 생일 달에 또 운이 들어오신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은 괜찮아요.
오케이.
네.
그럼 마지막으로 60에서 61가 되시는 분들, 임인생 분들이시죠?
네. 그렇죠. 임인생분들. 이분들은 올해는 건강.
네. 네.
응. 건강 조금 많이 하시고 병원 가서 다시 한번 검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내가 운이 들어오면서 건강으로 치는 한 해거든요.
네. 네.
그 내년 61가 들었단단 말이야. 그죠?
네.
61도 성주운이 들어와요. 그러다 보니까 건강으로 많이 유의를 하시면은 나머지는 그게 괜찮아요.
오. 네.